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때 브리기테 장인이었던 엘보입니다. 현재 PTR 서버에서 브리기테가 한 가지 너프를 먹었는데 그 너프로 인해서, 그 한 가지로 인해서 브리기테가 관짝에 들어갔습니다. 자, 어떤 너프가 있었는지, 그리고 그 너프로 인해서 브리기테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죠. 먼저 너프 내용입니다. 자, 방패 밀쳐내기. 방벽을 통과하거나 방벽 너머의 대상을 기절시킬 수 없습니다. 라고 쓰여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개발자 코멘트를 보시면은 브리기테의 방패 밀쳐내기는 매우 강력하여 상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상대할 수 있는 방법이 늘어나면 돌격 영웅은 방벽으로 자신이나 동료를 더 잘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라고 써놨는데, 개발자 이 개같은 새. 자, 방벽을 통과할 수가 없답니다. 그리고 그 너머의 대상에게도 피해를 줄 수가 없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모든 방벽이 해당이 될까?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방벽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. 자, 하나는 이제 라인이나 이제 브리기테처럼 방벽을 영웅이 바로 앞에서 이제 들고 있는 이 방벽과 이제 윈스턴 같은, 자, 윈스턴처럼 이렇게 깔려있는 방벽, 이 두 가지가 있는데 혹시 해당이 안 되는 방벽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같이 보도록 하죠.
제가 지켜드릴게요. 방패 전개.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.
자, 보시다시피 싹 다 안됩니다. 싹 다. 자, 그렇다면 앞으로의 브리기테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일단 현재 브리기테의 역할을 좀 알아봐야 될 텐데, 먼저 들어오는 적으로부터 아군을 지키는 것과 이제 탱커 라인 싸움, 특히 이제 뭐 라인 자리야 싸움, 이 싸움에 힘을 실어주는 것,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너프로 인해서 그래 뭐 돌격 조합 정도, 돌격하는 거 이제 받아치는 것 정도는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.
근데 그래도 그래도 브리기테니까 나쁘지 않지. 근데 이 앞라인 싸움이 진짜 망했습니다. 앞라인 싸움, 라인 자리야 싸움 도움 안 돼요 진짜. 자, 라인 싸움의 이제 브리기테 핵심이 무엇이냐? 방패 밀쳐내기로 상대 라인 방벽 내려주는 거였거든요. 그 내림으로 인해서 이제 콤보도 있죠. 박밀망치. 이 엄청난 콤보도 있을 뿐더러 이제 굳이 뭐 콤보가 아니더라도 방패 잠깐 내릴 때 이제 생각보다 많은 딜 들어갑니다. 하지만 이젠 안 돼요. 안 됩니다. 이제 망했어. 앞라인 싸움 도움 1도 안 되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제 윈스턴을 포함한 이제 돌격 조합을 아군, 그치? 돌격 조합으로 이제 아군을 물러올 때 이제 윈스턴 방벽 때문에 이제 브리기테는 이제 큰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. 아니야, 고통도 못 받아. 왜? 브리기테 관짝 들어갈 것 같아. 관짝 들어가서 고통도 못 느낄 거예요, 진짜. 들어오면 뭐해? 들어왔는데 방벽 아니네? 방벽 어찌어찌 이제 싸우다가 방밀했는데 앞에 이제 방벽이야. 와, 앞으로 가지지도 않을 뿐더러 딜도 안 들어가고 스턴도 안 들어갑니다. 그냥 관짝이에요. 그냥 관짝 들어가 고통도 못 느껴. 관짝이 있어가지고, 그쵸? 이제 브리기테 쓰느니 차라리 다른 걸 쓰고 말지. 가뜩이나 지금 이제 완전 1tier healer에도 속하지 않거든요. 제 생각에는 그냥 약간 이제 평균 티어? 그 정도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이제 밑바닥, 그래. 밑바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쉽네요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요. 마지막으로 브리기테야, 고생했다. 고생했어.